백 년을 넘은 전통시장이 역사와 문화의 복합공간으로 재탄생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칠 일 서울 광장시장에서 조주현 차관 주재로 백년시장 상인과의 간담회를 열고 백 년 이상 영업 중인 전통시장이 세계인이 즐겨 찾는 명품시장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백년시장 발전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조민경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정책 추진 방향 발표와 간담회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사월 일일 서문시장 백 주년 기념식 축사에서 언급한 전통시장을 복합 문화공간으로 발전시키겠다는 상인들과의 약속에 대한 이행조치의 일환입니다.
서문시장은 우리의 문화유산입니다. 그러기에 서문시장이 복합문화공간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정부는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서문시장과 같은 전통시장들이 손님들로 붐비고 더욱 국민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육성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백년시장을 명실상부한 최고의 명품시장으로 만들기 위해 상인의 변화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정부의 정책 수단을 대폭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백년시장을 지역의 명소를 넘어서 글로벌한 명소로 키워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 상인 회장님들이 가지고 계신 경륜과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조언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저희가 방향을 발표할 것인데 앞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만듦에 있어서 저희 중기부가 우리 회장님들 모시고 각 지역을 다니면서라도 여러 의견을 듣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네 가지 추진 전략을 통해 백년시장을 세계적인 시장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첫째, 능력 있는 상인을 육성합니다. 상인들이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상인대학 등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혁신 역량을 강화하고 협동조합 설립 등 조직화를 통해 공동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둘째, 백년시장을 하나의 역사, 문화 공간으로 만듭니다. 해외 유명 전통시장처럼 백년시장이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상품이 될 수 있도록 백년시장의 역사를 스토리로 만들고 시장만의 볼거리, 먹거리와 K푸드, K컬처를 연계한 팔도 관광상품을 개발한다는 방침입니다. 셋째, 디지털 전환을 촉진합니다. 국내외 각지에서 백년시장의 자체 브랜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온라인 플랫폼 입점과 글로벌 배송 시스템을 구축하고 배송 로봇 등 디지털 신기술 이용이 가능한 스마트 시장으로 탈바꿈한다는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상권과 상생합니다. 백년시장과 주변 상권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상인, 지역민, 상권 전문가가 함께하는 지역발전 상생협의체를 만들고 로컬 크리에이터 등을 활용해 지역상권 활성화 계획 수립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가장 오래된 시장을 최고로, 그래서 이런, 이런 저희가 모토를 가지고 전통시장을 혁신해서 세계가 찾는 자랑거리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전통시장 사실 어렵다고 합니다. 정부들 다 어렵습니다. 근데 예, 그래도 정부에서 이렇게 좋은 정책을 일단 만들게 된다는 것부터가 저는 상당히 고맙고요.
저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도 중기부의 방침에 따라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한편 조주현 차관은 현장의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수렴해 지원 대상, 선정 방식 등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마련해 올해 칠월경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